하바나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뭐야, 위도우 맵이잖아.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라.
영광스러운 전장에서 우리의 용기를 증명하세나.
공격 시작까지 30초.
오로지 승리만 생각하시오. 패배는 불가능하다고 여기시오.
내가 사람을 잘못 봤었군, 아멘.
지금쯤은 적응했을 줄 알았는데.
안녕.
고생했겠다, 진짜.
5, 4, 3, 2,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공격을 시작합니다. 화물을 공유하십시오.
어?
어, 위도우 컷.
어, 나이스.
게이드.
<laughs> 부활, 부활, 부활.
다시 교전에 돌입해.
위도우 부활.
아이고, 메르시가 있네.
위도우 개피. 위도우 개피! 피따길! 우리 위도우 뭐해, 어디서?
나이스. 잡았어.
얘는 나한테 맡겨.
맞도우를 해라, 이거다.
이거 필! 진짜 필. 아, 아깝다.
<laughs> 위도우 뒤를 힐러랑 애쉬그노.
겐지 있는데? 뒤에 겐지 있어? 겐지 2층?
치료제 투여했다.
애쉬 컷.
이거 내가 볼게.
응, 응.
이게 도움이 될 거야.
메르시. 아, 나이스.
얘네 1배, 얘네 1배.
내가 계속 치유해주겠다.
겐지 개깝쳐요.
이제 괜찮을 거야.
어, 아, 씨. 자리야 컷인데 겐지가 살았어요?
괜찮아, 괜찮아. 우리 아까 다 했어.
나이스. 밀어주세요, 제발.
어, 솔궁, 솔궁이.
제발 꼬이지 않게.
<laughs> 솔궁이 개불쌍하네, 진짜. <laughs>
애쉬 꼬였어요?
안녕. 화물 호위 중.
아, 자리 필. 아, 아깝다.
아이고, 씨. 아, 이걸 왜 맞아주냐, 나는. 오빠, 나 좋아 한 번만 줄래?
음.
안 피잖아, 새끼야.
한조 나왔네?
나노 강화제 거의 준비됐다.
한조 헤드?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자리야 뽕이야?
뭐야?
넌 강해졌다. 돌격해!
존나 라인 뽕.
치료받아라.
죽여버려, 그냥.
어, 뭐야? 아, 이거 겐지 개핀데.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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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뒤에 메르시. 한 대.
화물을 확보 중이다.
개웃기네, 이게. 게임이 왜 이래?
아, 죽어, 임마.
이걸 못 재워? 나이스, 나이스?
다시 교전에 돌입해.
라인 온다.
할 시간이 치료받아.
아, 까비. 떨어진 줄 알고 쌌는데. 오빠 힐 밴, 오빠 힐 밴, 오빠 힐 밴, 오빠 힐 밴, 오빠 힐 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잘가, 임마.
안녕.
안 꼬였다, 야타. 어?
어우, 맥클이 뭐지?
헤드다, 헤드. 이건 어쩔 수 없다.
치료했다. 화물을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꿀맥이네? 이거 위도우가 무조건 해줘야 되겠는데?
얘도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내가 계속 치유해주겠다.
어떻게 할 수 없다, 이거. 아, 나 넣었다, 나 넣었다, 나 넣었다. 어디 가자, 새끼야.
다시 교전에 돌입해. 좀 아플 거야.
라인을 밴.
넌 강해졌다.
죽여버려, 그냥.
돌격해!
너 다해, 라인아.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응, 나 주방.
어.
가라. 계속 치료해줄 테니. 화물 호위 중.
화물. 뒤 원숭이.
공격받고 있다.
그래, 필.
원숭이 컷.
나이스.
치료받아라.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 치료가 필요해.
지웠어.
아이고, 까비당.
원숭이, 원숭이, 원숭이. 호빵, 호빵.
아, 공좀 아끼지.
치료.
힐 밴.
미안해, 윈스턴.
컷.
헐, 빠이.
넌 맞히기 너무 쉬워.
<laughs>
잠깐 눈이나 붙여.
그 어디야? 아, 뭐 뒤에
와, 솔저 개핀데.
아, 까비.
쪼조원.
왜 앉아?
치료받아. 내가 계속 치유해주겠다. 나노 강화제 준비 완료.
뒤에 송 하나. 나이스.
MP 2층 보이시죠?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야, 볼 어디 갔어?
네.
지웠어?
나이스.
아, 잘 졌다.
뒤는 나한테 맡겨. 넌 강해졌다.
볼개피.
돌격해! 화물을 움직여야 돼. 필요해.
뒤에 한조 힐 가능한가요?
누가 받아야 돼?
야타원.
아, 저는 내, 씨.
MP 반.
어차피 은퇴는 적성에 안 맞아.
나이스.
누가 저 화물 좀 옮기지 그래? 괜찮아. 그 정도로는 안 죽어.
뭔 딱 줘? 뭐 말하는 거야? 어우, 죽겠다.
위도우 컷.
소중.
지웠어?
치료받아라. 젊은 날엔 젊음을 모르.
나타겠지. 화물. 화물면죠.
엄살 부리지 마.
피.
개피.
점수 3대 0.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여긴 솜브라지.
왼쪽 큰 heal pack 해킹해 놓을 거예요. 1거점.
네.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라.
둠피. <laughs> 계속 자이씨. 존나 웃기니.
<laughs>
누나 한참 남았어?
지금
후반이에요, 후반.
후반. 하바나 후반.
담배 피고 와도 되겠지?
응응.
<laughs> 재료는 못 짜겠구만. <laughs>
<laughs> 진짜 둠피 개빡칠 때.
어이구, 이거 감정 표현하면은 은신이 풀리네?
풀리지, 솜브라.
위도우 나왔어요.
반가워. 하긴.
거기 안녕.
분명히 왼쪽 문으로 나올 겁니다.
화물을 멈춰.
난 너를 잘 알고 있다.
3.
너 줌 박는 순간 바로 헤드가 박는다.
공격이 시작됩니다.
한조, 위도우 한조.
뭔가 잔다.
너희 뒤엔 내가 있다.
확인해.
뭔가 힐 밴 있다.
그래도 전장에선 조심하도록.
<laughs> 예, 11%. Nice.
위도우 칼.
Nice, nice.
나이스.
할래 칼.
내려갈게. 나 내려갈게.
트레로 바꿨어요.
원숭이랑 뭐구나. 윈자구나.
가라. 계속 치료해 줄 테니.
나이스. 나이스. 이거 할 거 다 했다. 할 거 다 했다. 했다.
원숭이 피해.
우리 왼쪽에 뭐 있다.
한쪽 에피, 한쪽 에피.
치유 증폭.
개피 많아요?
뒤에 트레.
나이스.
초등.
지웠어.
해킹만, 해킹만, 해킹만.
다시 교전에 돌입해.
<laughs>
<laughs>
너무 뻔하게 왔잖아. 내가 트레한테 얼마나 당하는데 대전때.
재밌누.
치료제 투여했다.
아무도 내게서
자, 겐트죠.
겐트? 겐트, 겐트.
모두 나한테 모여.
겐지 피해.
치료 실시.
게임 재밌게 하네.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laughs> 야타 개빡치겠다.
치료를 부탁한다.
트레원. 트레킹.
나이스.
나이스.
오빠 좋아 한 번만?
잠깐만.
아, 만 피잖아, 너.
아, 제이씨.
죽을라고.
자꾸 어그로 끌어.
<laughs> 만 피잖아. 이건 진짜네.
EMP
힐 밴.
고통이 밀려온다.
아, 이거 못 줬다.
둔피 있어요, 둔피.
뒤는 나한테 맡겨.
근데 우리 삼목반은 그딴 거에 안 죽지.
내 위치에 집결해.
리퍼 머리 위에서.
넌 내가 지킨다.
치료가 필요해.
모두 나한테 모여. 다시 교전에 돌입해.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라인 해킹?
넌 강해졌다. 돌격해.
힐 밴이야. 죽여, 그냥. 다 죽여.
계속 치료해 줄게.
아이, 못 살렸다, 이거. 아, 4초, 3초, 2초.
아, 이거 호응 못 해주는데?
치료가 필요해.
고통이 밀려올
힐 밴 많았는데. 아마도? 힐러 없다? 좀만 뒤로, 좀만 뒤로.
주방 빠졌어요?
저기, 솔겐. 솔겐 근무로는 좋아.
야타크!
나이스. 겐지 튕겨낸 게 없고.
이제 부좋아.
네. 모이라 해킹?
야, 힐 밴.
모이라 필인데.
나도 왔다, 나도 왔다, 나도 왔다.
몇 명째지? 안 쓴 지 오래돼서 모르겠는데 이제 괜찮을 거야.
나이스. 야타 해킹! 가고, 잘 가고. 이거 나 EMP 차기 전에, 아니, 야타 초월 차기 전에 EMP 모아올게요, 이거.
거기 안녕.
나 메르시 원챔 아니라고.
비비는구나. 비비는구나.
아, 씨발, 개 잘 맞는데?
<laughs>
최고의 플레이.
아나 개불쌍하네, 진짜.
우리 편 자리 할까?
자리야 단 한 대도 안 맞았어.
개웃기.